탕후루 먹고 가야지. 어? 꿈 파는 가게? 이런 가게가 있었나? 한번 들어가 볼까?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꿈 사러 오셨나요? 진짜 꿈을 살 수 있어요? 그럼요, 당연하죠. 어떤 꿈을 꾸고 싶으세요? 부자? 하늘을 나는 꿈? 아, 저는 아이돌이 되고 싶어요. 정말 좋은 꿈이네요. 이걸 자기 전에 한 병 다 드세요. 아, 주의사항이 있는데 꿈을 꾸다가 큰 문이 보이면 꼭 문을 열어야 해요. 지킬 수 있죠? 네, 그럼요. 첫 손님이니까 돈은 안 받을게요. 좋은 꿈 꿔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진짤까? 꿈에서라도 아이돌이 되면 좋겠다. 지금 마시고 자봐야겠어. 꿀꺽 꿀꺽 꿀꺽. 음, 일어나. 어서 일어나봐. 일어났어? 스케줄 가야지. 어? 진짜, 아이돌이 됐나봐.
진짜
아, 준비할게. 응, 우리 먼저 출발한다. 우와, 진짜 이뤄졌어. 너무 기대돼. <laughs> 그러니까 내 말이.
진짜 대박이다.
멤버들, 늦어서 미안해. 괜찮아, 안 늦었어. 그나저나 오늘 너무 예쁜데? 예쁘다고? 이게 내 모습이라니.
이게 내 모습이라니.
너무 좋다.
너무 좋다.
달소녀, 지금 나오세요. 무대를 부시자고. 화이팅! 연습실에 아무도 없네. 춤 연습해야겠다. 오, 육, 칠, 팔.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있었구나. 오늘 팬분들이 준 너 선물이야. 이게 다 내 선물이야? 응, 다 너 거야. 와, 고마워라. 아이돌 꿈 진짜 좋다. 응? 뭐라고? 아, 아무것도 아니야. 어? 문이 나타났잖아. 아, 너무 행복한 꿈인데. 어떡하지? 설마 무슨 일 있겠어? 그냥 꿈인데 뭐. 아까부터 왜 계속 꿈이라고 해? 아, 비밀인데 사실 여기 내 꿈속이거든. 너였구나. 아, 너무 무서운 꿈이야. 누구지?
내 얘기 안 끝났어.